시편 43편 1절부터 5절에 있는 말씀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43편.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빛이 되신 아군 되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시편 43편도 고라의 자손의 시가 세 편으로 나누어지는 그런 그 시절을 따라서 나타난 것 중에 이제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첫 번에는 자기가 인도자 된 모습에서 기억하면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불렀던 찬양이고, 또 두 번째도 그런 하나님 은혜 속에 있었던 그 모습 속에서 지금 대적이 나를 대하는 그런 아픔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고, 또 이 순간에도 사실 세 번째 해당하는 이 본문의 말씀도 역시 이 지금 이 시를 짓고 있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있는 이 모습은 이제는 하나님이 좀 더 직접적으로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있기를 그런 바라는 마음으로 불러지는 찬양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많이 본문이 그 시를 쓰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자, 봅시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그러니까 결국 본인과 그의 환경을 지금 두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 그죠? 내 주위 환경, 지금 내가 있는 곳, 또 우리 민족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또 어떤 불의한 세력에 지금 내가 있는지, 나라가 있는지 그런 환경적인 요소를 봅니다. 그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고, 그러니까 결국은 나라도 이스라엘 백성도 자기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 대하여 변호해 주지 아니하시면, 그죠? 그러면은 우리는 변호받을 데가 아무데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 있습니다. 누가 그 나라를 변호해 줄 수 있겠습니까? 어떤 나라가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겁니다. 어둠의 세력이 나를 엄습해 왔습니다. 그 어둠의 세력을 이길 사람은 세상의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손길이죠. 그래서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 송사를 변호하여 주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 여러분 이 간사하고 불의한 자도 내 주위 환경이고 때로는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곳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이중적인 표현으로 보면 이 나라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 세상에 대하여 어둠의 세력의 주관자들하여 나를 변호해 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내가 비록 죄인이고 내가 비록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지 못해서 때로는 내 죄 때문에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 놓였지만 그 놓였다고 해서 내가 영원히 저런 어둠의 세력과 주관들 앞에 내가 짓눌려 사는 게 아니고 저들에 대하여 그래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였다는 것을, 이런 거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것을 변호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그러니 한편으로 보면 좀 뻔뻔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보면 정말 회개하는 자의 모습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한편으로는 좀, 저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한편으로는 우리는 하나님께 야단을 맞아도 하나님 품 안에서, 매를 맞아도 하나님 품 안에서, 하나님 떠난 상태에서 매가 맞으면 박살이 나지만 하나님 품 안에서 매를 맞으면 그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회복하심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를 맞아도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가져도 하나님 안에서. 왜요? 나를 건져달라는 그 하나님 앞에 그랬잖아요. 지금 2절을 보니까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지금 이 표현은 그런 하나님이 나를 변호해 주셔야 되는데 변호해 주지 아니하시니까 마치 버림받은 자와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변호해 주지 아니하시니까 세상에 억압한 대적자들이 나를 막 억압하면서 마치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와 같은 상황에 처해버리는 거예요.
부모 없는 자녀가 이런 바깥에 나가서 고아처럼 살면은 이 사람한테 처이고 저 사람한테 처이고, 그죠? 자기를 변호해 줄 자가 없잖아요. 근데 어느 날 부모가 와서 어머, 내가 잃어버린 아들 내가 너 찾았다. 이런 탕자의 비유도 그거예요. 아버지 품을 떠난 탕자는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그죠? 세상에 다 치이다가 나중에는 이제 갈 곳 없으니까 아, 내가 아버지 집으로 가자. 그러니까 아버지 집에 와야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그러니까 주는 내 힘이신데, 주님이 나를 힘이고 내 능력이신데, 근데 그 하나님이 나에게 아무 은혜도 안 베풀어 주시고 나를 저들의 손길에 구원해 주시도 않으니까 마치 버림받은 자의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면 알 수 있어요. 뭘 보냐? 하나님이 이 교회를 사랑하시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저는 또 tax 문제 보세요. 이거 저는 이제 평생 얘기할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정말 가르쳐주지 않았고, 여러분 8월달 9월 두 달 반 사이에 이거 해결해 주지, 34만 7천 불 해결해 주지 않았으면 그거 어떻게 해결해요? 여러분 두 달 반 동안에. 그건 불가능한 거예요. 이 미국 사회에서 여러분 이거 불가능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하시잖아요. 그거는 뭘 볼 수 있냐? 아, 그래도 하나님의 손길이 이 교회 안에 머물러 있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고 있구나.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런 걸 느껴요. 저는 그런 걸 느껴요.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았고 우리 교회와 예배자들을 사랑하는 성도들을 사랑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이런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여러분, 저는 진짜 손끝 하나 한 게 없어. 그냥 기도만 했어. 하나님. 기도할 때는 넋나간 자의 기도가 똑같아. 방법이 없잖아요. 뭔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몰라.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았다면, 아, 하나님의 손길이 여기를 떠났구나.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구나. 여러분, 그거밖에 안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손길이 여기 있구나. 우리가 그런 걸 보면 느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손길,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걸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냥 그 문제 때문에 뭐 지지고 볶고 싸우고 이러니 저러니 이러면 이렇게 왈가불가 할 일이 하나도 없어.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거 보면서, 아, 이거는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구나. 그럼 우리가 빨리 give up. 왜 하나님 이것을 늦추는가? 그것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늦추는 거를 내가 막 강제로 이러니 저러니 해서 왜 안 되니? 왜 빨리 안 되니? 막 이렇게 그것도 없어. 그럴 것도 없어. 아, 그럴 때는 하나님이 나를 좌중하게 만드시는구나.
이 모든 과정을 그렇게 보는 거죠. 왜요? 하나님의 손길을 보고 느끼고 체험하려는 그 모습이 아름다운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 보기에는 아이고 종현아 네가 그러고 있구나. 그래 내가 안다. 그런 거죠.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빨리 좀 벗어나고 싶죠. 빨리 해방받고 싶죠. 이스라엘 나라가 빨리 여러분 나오고 싶잖아요. 그러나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셨 70년 동안 너희는 거기 있을 거야. 여러분 70년이 작은 세월이 아니잖아요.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그러니까 자기의 모습을 보고 민족의 모습을 보는 거죠. 억압에 눌려있는 자신과 백성들의 모습. 그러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많은 상황과 환경 속에 축복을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데 그것을 헌신짝처럼 버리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이리 차고 저리 찼던 하나님의 축복들이 정말 떠나고 나니까 나한테 남은 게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이런 모습이 얼마나 자주 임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정말로 감사하고 고맙고 참 영광과 찬양으로 받아야지. 하나님 줄 때는 하나님 나한테 주실 때는 그 축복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별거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리 차고 저리 차고 그냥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뭐 이러다가 정말 하나님의 축복이 떠나가 보세요. 그때는 발이 동동동 굴러도 쉽게 다가오지 않아. 또 보세요. 3절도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간절합니까? 원수의 억압에 놓여 있는 것 같고 나를 대적하는 자 사이에 내가 둘러싸여 있고. 그러니까 주의 빛과 주의 은혜, 진리, 말씀을 보내시어 나를 좀 인도해달라. 마음으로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빛을 바라보고. 그러니까 여러분 또 에스라 얘기면 에스라 마지막 12장에 가면요, 에스라가 너무너무 하나님의 영광에 감사하는 모습이 나와. 왜? 그런 바벨론의 속박에서 잃어버렸던 민족에서 그들이 다시 하나님의 회복을 받고 <clears throat> 고레스 칙령으로 말미암아 그대로 회복하잖아요. 다시 돌아오잖아요. 그 돌아오는 그 광경 속에 너무너무 감사하니까 진짜 회개의 모습을 보이는 거야. 생활 속에서도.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진지하고 얼마나 감사했냐면, 여러분 가정과 부모와 자식이, 그죠? 그래서 이방인의 아내를 얻은 남편들, 이방인의 남편을 얻은 부인들, 이러면 다 그냥 이혼하잖아. 그만큼 현실적으로 그 감사의 모습을 그들은 그렇게 보인 거예요. 그 너무너무 감사해서 나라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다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땅으로 돌아오니까 그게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감사하니까 아주 그냥 엄청난 결단을 내리는 거야. 너무 기쁘니까. 우리는 이런 모습들을 좀 한번 우리 삶 속에서도 좀 봐야 돼요. 정말 하나님의 감사를 대충 생각하고 있으면요, 그냥 우리 대충 살아갑니다. 마치 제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삶의 틀이 있죠. 몇십 년 동안 내가 살아오는 틀이 있습니다. 그 삶의 틀을 벗어난다는 게 여러분 절대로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삶의 틀을 우리가 쉽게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거의 불가능해요. 왜요? 그거는 내 자신 스스로가 엄청난 결단을 하고 고통을 때로는 감수하면서도 일어나고 바꿔야 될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의 신앙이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쭉 오던 사람이 갑자기 확 일어서 가지고 갈 수 있습니까? 절대로 못 가요. 그러려면요, 엄청난 결단이 필요하다고. 근데 사람들은 다 그거 못하거든. 그냥 이렇게 가는 것도 하나님 은혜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그런 방법을 취해야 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거의 그런 분은 계시지 않아. 왜냐면 삶의 틀이 그게 잘 되지 않거든. 그래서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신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를 인도해 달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있던 곳으로 다시 우리를 회복해 달라는 거예요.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기쁨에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 그렇게 그 억압으로부터 나를 구원해서 3절 4절은 내가 옛날로 다시 돌아와서 옛날에 내가 하나님께 찬양하고 내가 제사를 드리고 내가 큰 기쁨을 주님께 드렸던 것처럼, 그죠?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나의 하나님은 내가 수금으로, 이 수금으로 내가 주께 찬양한다는 얘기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돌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세요? 아버지, 내가 옛날에 아버지 때 영광과 찬양을 드렸던 그 모습으로 내가 돌아가서 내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며 찬양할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해 주세요.
과거를 회상하면서 지금 고라의 자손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이 중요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내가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내가 바꿔야 될 것은 바꿔야 되는 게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그냥 흘러가는 삶이 아니고. 그래서 똑같은 말씀을 반복합니다. 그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래서 하나님이 회복의 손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은 절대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 인도하면서 그 아픔과 슬픔을 지금 이겨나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아픔과 슬픔을 이겨나가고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다는 것을 자기가 아니까, 그때가 가장 아름답고 복된 길이었다는 걸 깨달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이 있어야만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걸 아니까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둬라. 그의 영광이 네게 나타나 너로 하여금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게 할 거다. 이런 저와 여러분도 이런 첫사랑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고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은 삶에 살아가는 과정의 틀을 벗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와 축복이 있기에 오늘도 우리는 다시 한번 시도해 봅니다. 일어나 봅니다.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등이 아니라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맛보며 달려가는 그런 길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임마누엘 장로교회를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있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삶의 현장 현장 속에서도 오늘 이 고라의 자손이 들렸던 이 아름다운 찬양 속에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빛 가운데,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주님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은혜의 손길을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